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무자일입니다. 하늘의 기운 무양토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대지, 그리고 큰 산, 그리고 이 자연을 다 감싸고 있는 우리 대기권, 이런 것이 무양토입니다. 마치 한 집에서는 아버지와 같죠. 밖에서 모든 것을 품고 보호하고 있는 모습이죠. 거기에 이 지상의 기운, 현상의 기운에서는 자수, 자수라는 것은 뭔가 미래에 남겨야 할 그런 원초적인 씨앗입니다. 종자죠. 그래서 이것이 스승자자 비롯할 자자. 말하자면 이 넓은 대지에 뭔가 씨앗을 품, 넓은 대지가 씨앗을 품고 있는 모습이다. 마치 닭이 알을 품듯이 뭔가 미래의 희망을 보호하고 품고 키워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뭔가 조용히 우직하게 내가 지켜야 할 것을 지키면서 그것을 보호하는 그런 날이 되겠다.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되도록이면 끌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나 혼자 일을 추진하기에는 그 반대 세력, 이, 이, 이 뭡니까? 이 부딪히는 세력이 너무 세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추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 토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더욱더 어렵다. 그래서 뭔가 나를 도와줄 후견인 또는 나에게 조언을 해줄 뭔가 후원자가 필요한 날이다. 만약에 여의치 않으면 오늘 뭔가 결정을 내고 오늘 승부를 보려 하지 말고 다소 좀 기다려라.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그리고 오늘, 대, 오늘은 무자일을 했잖아요. 무자는 되도록이면 지키고 보호하고 미래를 꿈꾸는 날입니다. 이 넓은 땅이 이 호수를 딱 감싸고 있으면요, 그 안에서 대류현상이 일어나면서 생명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신중하고 지킬 때 오히려 거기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서 생명현상, 좋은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말띠는 급하게 서두르게 되면 끌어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 혼자서 나섰다가는 오히려 역전패 당한다. 그거를 좀 주의하시라.
그리고 오늘은 이성 간에 있어서 충돌, 부부 간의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날이니까 특히 좀 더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오늘 낮 열두 시를 전후한 시간을 좀 더 충돌에 있어서 주의하는 것이 좋겠다. 양띠입니다. 오늘 양띠는 뭔가 갈등의 상황이 있으면 좀 물러나는 게 좋다. 후일을 기약하는 게 좋다. 오늘은 내가 주도적으로 그를 지배하기가 어려운 날인데 문제는 뭐냐? 내가 이기고 싶은 거예요. 내가 주도하고 싶은 거라. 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렇지 않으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뭔가 나보다 먼저 나간 능력자나 선험자, 먼저 경험한 자를 찾아서 조언을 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다. 이 원래 양띠가 조용하면서도 다혈질적인 성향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오늘 양띠는 뭔가 오늘 내가 지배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꿈, 꿈틀대는 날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힘이 안 따르는 거예요. 물론 이 사주의 구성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오늘 그 화날에 관계되는 사람들 좀 더 그런 점에 있어서 주의해야 되겠다. 까딱하다가는 내가 시비를 일으켜가지고 그로 인해서 내가 관재에 시달릴 수도 있는 모습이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뭔가 오늘 선택의 사항이 있다면 내가 익숙하고 거리적으로 가깝고 잘 아는 쪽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다. 다르게 말하면 뭔가 새로운 것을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오늘은 새로운 것보다는 뭔가 내가 익숙한 것이 나한테 좀 더 유리하다. 그리고 이 오늘 원숭이띠는 뭔가 화합을 하고 화해를 하고 사과를 하는 날로서는 좋은 날이다. 그래서 오늘 사과를 딱 가지고 있다가 내가 평소 마음이 좀 걸려했던 그런 사람이 있으면 가서 사과를 조용히 주면서 미안합니다. 그때 내가 잘못했죠 하고 사과를 하면 오늘 화해가 잘 될 것이다. 서운한 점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조용히 가셔가지고 그때 내가 당신을 서운하게, 내가 서운했는데 그 사람에게 내가 그때 당신을 서운하게 했죠. 죄송합니다 하고 조용히 사과를 내보세요. 오늘은 그것이 합이 잘 될 것이다. 오늘은 무자일입니다. 조용히 가만히 나에게 주어진 복을 잘 지키면 거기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다. 닭띠입니다. 오늘 닭띠는 서둘지만 않으면 입신양명을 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수 있겠다.
혼란한 중에, 바쁜 중에, 정신없는 중에 뭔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날이다. 단 애인관계나 부부관계나 이성관계에 있어서는 오늘 좀 오해와 갈등, 집착 이런 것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있을 소지가 있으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조금 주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뭔가 나의 소중한 것을 잘 지킴으로써 저절로 거기에서 생명현상, 대류현상에 의해 가지고 좋은 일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닭띠는 뭔가 좋은 씨앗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좋은 종자가 자라날 그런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좋은 날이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닭띠는 오늘 만나는 인연에 대해서 내가 잘 대해야 된다. 이 인연이 싹을 잘 틔워서 나에게 아주 입신양명, 경제적으로 명예적으로 나에게 유리한 그런 작용을 할 가능성이 큰 날입니다. 개띠입니다. 오늘 개띠는 구설수에 주의하세요. 그 중에서도 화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더욱더 조심하세요. 내가 괜히 가르치, 가르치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이러면 더 좋을 건데 하는 마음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 평소 때는 이 개띠는 주로 지키는 성향, 듬직한 성향이 강한데 반해서 오늘은 왠지 내가 한 소리를 하고 싶어지는 날이 됩니다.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그게 좀 더 강합니다. 그랬을 때 그가 예 알겠습니다 하모 본전인데 오늘은 그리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가 뭔데? 니나 잘했어요. 이런 소리를 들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되도록이면 구설에 조심해라. 그리고 가르치는 위치에 있지 않은 사람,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 그것을 바라지 않는 사람에게 가르치지 마세요. 돼지띠입니다. 오늘 돼지띠는 내가 한 노력에 대해서 아마 작은 성취를 맛볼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성취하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건 좋은데 그거로 인해서 내가 약간 교만해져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뒷담화를 하게 되면 오히려 흉이 된다. 그래서 좋았다가 나중에 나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특히 돼지띠는 뒷담화를 조심해라.
누구는 이렇고 누구는 저렇고 막 이런 소리 괜히 하다가 그 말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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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세상에 비밀이 없죠. 그것이 나중에 나의 뒷다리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내 노력에 대한 작은 성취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내가 겸손한 마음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었으니까 봐주시니 고맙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져야지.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은 니는 이렇고 저는 이렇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가는 오히려 본인에게 손상 가는 일이 많을 것이니까 그 점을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튼 돼지띠는 올겨울에 조금 이런 이 감기 이런 건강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항상 조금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특히 이 목 부위 있잖아요. 이 목 부위 이쪽을 잘 풀어주시고 되도록이면 이 목도리나 이런 것을 목 부위를 좀 보호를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자일입니다. 아버지의 기분으로 이 자연을 품고 있는 넓은 대지의 기운으로 뭔가를 보호하고 키우고 지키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지키고 싶나요? 자, 각자 지키고 싶은 것을 잘 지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